흥분했어요. 족발 발가락을 하나씩 갖고 나왔거든요. 니들 때문에 남겨놓은 거야. 아빠 담배 좀 사가지고 올게. 집 보고 있어. 아유, 촉삭이 아파 죽겠네. 시원해. 아빠 가서 담배 사올게. 응, 집발. 어우, 더워. 먹고 있어. 알았어, 다 먹었어. 아빠 올 때 맛있는 거 사올게. 뺏어 먹지 않는 걸 아니까 가까운 데서 먹네요. 왜 안 뺏어 먹을까요? 주니어는 엄청 좋아하는데. 참 정말 궁금해요. 가서 후닥닥 물고 오면 그만인데 그걸 먹고 싶은 걸 참고 있을까요? 아빠 갔다 올 동안 건빵 주고 갈게. 주니어. 어이, 착하다 우리 주니어. 천사네 천사. 축구 보면서 샐러드에다 맥주 한 잔 먹고 있어요. 그러면 이 안에 닭고기가 몇 개 들어있어가지고 난리가 났고요. 아야, 그 발을 가지고 그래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아야! 아야! 아야, 이 새끼야. 아야. 아, 아야. 아예 아프다니까. 앱! <laughs> 앱! <laughs> 이 새끼 아파, 아야. 아야, 아야. 앱!
피파 랭킹 사십삼 위 루마니아 국가 경기가 있었습니다.
따라하기는.
과거 먼 옛날 파리올림픽, 헬싱키 올림픽 그리고 이어서 이번에 오랜만에 본선에 진출한 루마니아고요.
아빠 축구 좀 보자. 좀 가만히 있어. 축구 보고 줄게.
이제 대 국가입니다.
니들 거 많어. 가만히 있어.
아이씨, 아이, 귀찮아. 애국가 나오잖아. 몽역, 몽역. <laughs>
예상대로 루마니아는 삼 사 삼 전형, 수비 시에는 오 사 일 운영이거든요.
살짝 다 핥아 먹었네, 소스를.
특히 어, 루마니아가 빌드업을 할 때는 팔 번 마린 선수부터 십 번 시오반으로 전개되는 중앙 선수가 전개되는 루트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 있는 두 명, 이동경과 황의조 선수가 그쪽 라인부터 좀 압박을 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.
니 거 남겨놓는다니까. 주니어 거도 남겨놓고
네. 자, 센터백으로 오른쪽에 박지수 선수인데 박지수는 와일드카드로 아주 급히.
아빠가 혼자 다 먹는 놈 아니잖아. 기다려.